라이야, 여기가 무슨 유적?
서울 암사동 유적.
암사동 유적이지? 우리나라 옛날 오천 년 전, 육천 년 전에 사람들이 살았던 곳이야. 요즘 사람들이 이제 발굴을 해가지고 이런 움집터가 나온 거야. 서준이 움집터가 뭐라고 그랬지?
그 신석기 시대 때 지었던 집.
응. 근데 이제 어떻게 지어졌어? 여름에는?
시원하고 따뜻.
겨울에는? 그럼 한번, 한번 들어가 볼까? 야, 오, 오, 오.
저기 안에 있는 거
자, 이렇게 어, 움집은 이렇게 땅으로 밑으로 들어왔지. 그래서 땅을 파고 들어간다 해서 움집이라고. 그리고 가운데에 이렇게 불을 피우는 화덕자리. 그리고 불을 피우고 사람들이 이제 토기를 가지고 밥을 짓거나 아니면은 음식 조리를 해서 음식을 만들어서 먹고, 도토리 같은 거 놓고 이제 갈아 가지고 가루 내서 그렇게 만들어 먹는 거지. 자, 이쪽 한번 가보자. 여기는 이제 이렇게 토기가 박혀 있는 것은 이렇게 저장을 했었대. 응?
다 빗살무늬.
이게 빗살무늬일까 무슨 무늬일까?
빗살무늬.
사실은 이걸 이제 선생님들은 생선 뼈무늬라고 해요. 생선 물고기 뼈처럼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그래서 뼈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이것도 빗살무늬.
이것도 빗살무늬, 번개 무늬도 있고 별의별 문양이 다 있어. 이렇게 짧은 손톱처럼 생겼잖아. 저 위에 봐봐. 손톱 무늬, 그리고 짧은 무늬. 보자. 또 그 위에
왜 구멍이 뚫려 있는 거예요?
음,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은 선생님 생각에는 이게 이제 토기는, 토기는 쉽게 깨져. 갈라지고. 그래서 구멍 뚫어 다시 끈으로 묶어서 썼던 것 같아.
송지는 단단하지 않아요.
송진을 썼을 수도 있어.
반은 묶고.
어, 이런 발굴 토층이 있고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시간의 길을 들어갈 거야. 시간의 길. 오천 년, 육천 년 전에 암사동으로 우리는 시간여행을 할 거야. 자, 손을 모아서 가야 돼. 기원을 하고 시간여행 갑니다.
갑니다.
서울 암사동 유적. 책으로만 봤던 게 여기에는 진짜로 있다.
칠천 년 전에 여기에 사람들이 살았다고 한다.
자, 우리는 오늘 토기를 만드는 거야.
우리도 그때 사람들처럼 흙으로 토기를 만들었다.
어떻게 만들지?
자, 한번 해봐. 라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음, 원래 그렇게 하는데 어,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대. 암사동의 추억을 담아서 도장을 찍겠습니다.
밑에 있는 <laughs> 모래를 써요. 알겠어.
이제 토기를 굽는 대로 가보자. 알았지? 불 피워진 대로. 자, 라이도 그대로 가자. 어, 잘했어.
암사동에 살았던 신석기 사람들은 한강에서 물고기도 잡고 도토리도 채집해 먹었다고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살짝 해서
말려야
어, 말려야 돼. 네, 그리고 손에 이제 이렇게 누르는 거야. 단호야, 맛있는 밥을 쪄줄 거다. 나무를 더 내. 오,
오, 물 나온다.
오, 맛있겠는데, 햇밤인데.
족장님이 불에 구운 토기로 밤을 삶아 주셨다. 정말로 신석기 사람이 된 것 같았다.
자, 라이야, 너 맛있어? 밥맛 어때? 라이는?
즐거운 시간여행 또 가고 싶다.